한국의 외환 보유고는 오로지 달러로만 되어 있나요? 달러 말고 엔이나 유로 등 미국 이외 국가의 자산은 없는지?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외환 보유고를 말할 때 매번 달러로만 발표하니까 미국의 달러로만 구성되었다고 생각하셨군요. 달러로 표시하는 것은 국제적으로 가장 많이 통용되는 자산이 달러이다 보니 유로나 엔화 또는 금괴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외환 보유고의 다른 자산들도 달러로 변하여 표시하는 것이 전체 자산 규모를 표시하는데 가장 편하기 때문에 전체 규모를 달러로만 표시하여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계로 외환 보유고가 늘거나 줄어들 때 거래 이외에도 달러와 엔화나 유로화 등 다른 통화와의 환율 변동으로 달러 이외의 다른 자산의 달러 환산액이 변경되는 경우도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외환 보유고의 구성은 주로 우리나라와 무역이나 금융거래를 하는 외화의 비율에 주로 좌우되는데, 아무래도 우리나라와 무역 규모 면에서나 금융거래 면에서 미 달러 거래가 가장 많다 보니 외환 보유고도 달러가 가장 많기는 합니다. 특히나 미국 이외의 거래에서도 우리나라의 수입품 중 사실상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중동 지역과의 석유 거래는 달러로 거의 이루어지고 있으니 그 비중이 유로나 엔화 등 다른 나라 통화보다 현저하게 높습니다. 이러한 관계로 외환보유고 중 달러 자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아 외환보유고 중 최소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달러 자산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왜 추정인가 하면 한 나라의 외환보유고 관련 정책은 국가기밀입니다. 특히나 우리나라와 같은 대규모 외환보유고를 갖고 있는 나라가 어떤 나라 통화를 사들이고 파느냐에 따라 세계의 외환시장이 출렁거릴 우려가 있어 거래 규모 등에 관한 정보는 기밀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로나 엔화 등 달러 외의 다른 자산의 비중은 알 수는 없지만 외환 보유고는 달러 이외에도 다른 여러 나라의 자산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다만 외환 보유고 중 외화가 아닌 아이엠에프의 포지션과 국제통화인 에스디알 보유금은 사실상 보려고 하면 누구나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어서 공개되고 있는 정보로 이천팔 년 구월 말 기준 우리나라 외환보유고 이천삼백구십육억 칠천만 달러 중 아이엠에프 포지션은 삼, 사억 달러, 에스디알은 영, 구억 달러, 보유금은 영, 칠억 달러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